호매실역서희스타힐스 11월 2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볼게요. 30평형은 5.2억에서 6억, 34평형은 5억에서 6.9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호매실역서희스타힐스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에는 5분에서 10분 내로 시내버스가 운행 중에 있고 강남 사당 금정 가는 광역버스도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호매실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앞으로 상권이 아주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노브랜드, 다이소, 카페, 은행, 병원, 학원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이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홈플러스까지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7분에서 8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에 수변공원과 이어지는 입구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공세권 단지로 에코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아주 가깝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있고 학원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